율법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습니다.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믿음으로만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 교회에 있는 유대인들은 평생 율법을 지키며 살아왔기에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말을 쉽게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를 들어서 알려주려고 합니다. 유대인의 큰 조상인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왜일까요? 아브라함이 율법을 다 지켰기 때문일까요? 로마서 4장 3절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셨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가셔서 고향 땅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 낯선 땅, 가나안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것이며 아브라함의 후손이 많아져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75세의 나이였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향 땅을 떠나서 낯선 곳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은 더 늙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또 말씀해 주십니다. 창세기 15장 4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아브라함은 나이가 점점 많아지는데도 아들이 없자 자신의 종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상속자가 될 수 없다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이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반드시 아들이 생길 것이라고 하십니다. 창세기 15장 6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아들이 생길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께 의롭다라는 칭찬을 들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이때는 율법을 주시지도 않았습니다. 율법은 이때부터 400년 후인 모세 시대 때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율법을 지킬 수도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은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율법과 할례를 지키는 것으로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로마서 4장 16절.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핏줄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유대인이든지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세상 모든 사람이든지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께 의롭다 라고 칭찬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의롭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는 어린이가 됩시다.